찬송가 179장, 통일찬송가 167장 주 예수의 강림이 1절과 2절 찬양합니다. 주 예수의 강림이 가까우니 저 천국을 얻을 자 회개하라. 주 성령도 너희를 부르시고 무천사도 나와서 영접하네. 주 예수님 너희를 찾으시니 왜 의심을 하면서 오지 않나. 온 세상 죄 담당한 어린 양은 죄 많은 자 불러서 구원하네. 아멘. 주님의 강림이 아주 가까이 있음을 우리는 날마다 느끼고 있습니다. 예수님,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라는 말씀이 곧 이루어질 것을 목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주님의 강림이 가까운 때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말씀 앞에 서게 하시고 성령으로 행하게 하시고 주님을 닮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잠언 31장 10절입니다. 우리 10절부터 31절까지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 10절부터 읽습니다. 누가 현숙한 여인을 찾아 얻겠느냐? 그의 값은 진주보다 더하니라. 그런 자의 남편의 마음은 그를 믿나니 산업이 핍절하지 아니하겠으며 그런 자는 살아있는 동안에 그의 남편에게 선을 행하고 악을 행하지 아니하느니라. 그는 양털과 솜을 구하여 부지런히 손으로 일하며 상인의 배와 같아서 먼 데서 양식을 가져오며 밤이 새기 전에 일어나서 자기 집안 사람들에게 음식을 나누어 주며 여종들에게 일을 정하여 맡기며 밭을 살펴보고 서며 자기의 손으로 번 것을 가지고 포도원을 일구며 힘있게 허리를 묶으며 자기의 팔을 강하게 하며 자기의 장사가 잘 되는 줄을 깨닫고 밤에 등불을 끄지 아니하며 손으로 솜뭉치를 들고 손가락으로 가락을 잡으며 그는 곤고한 자에게 손을 펴며 궁핍한 자를 위하여 손을 내밀며 자기 집 사람들은 다 홍색 옷을 입었으므로 눈이 와도 그는 자기 집 사람들을 위하여 염려하지 아니하며 그는 자기를 위하여 아름다운 이불을 지으며 세마포와 자색 옷을 입으며 그의 남편은 그 땅의 장로들과 함께 성문에 앉으며 사람들의 인정을 받으며 그는 베로 옷을 지어 팔며 띠를 만들어 상인들에게 맡기며 능력과 존귀로 옷을 삼고 후희를 웃으며 입을 열어 지혜를 베풀며 그의 혀로 인애의 법을 말하며 자기의 집안일을 보살피고 게을리 얻은 양식을 먹지 아니하나니 그의 자식들은 일어나 감사하며 그의 남편은 칭찬하기를 덕행 있는 여자가 많으나 그네는 모든 여자보다 뛰어나다 하느니라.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라. 그 손의 열매가 그에게로 돌아갈 것이요 그 행한 일로 말미암아 성문에서 칭찬을 받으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보통 한 현숙한 여인이라고 할 때 보통 이런 이미지를 좀 떠올리죠. 조용한 사람, 차분한 성격을 가진, 그리고 순종적인 여인들을 생각할 때 아, 현숙하다.
아주 틀리다고는 할 수는 없지만 오늘 잠언 말씀이 보여주는 현숙한 여인과는 꽤 거리가 있다라고 봐야겠습니다. 오늘 말씀 13절에서 19절 보시면 여인은 먼저 부지런히 일하는 모습으로 그려지고 있죠. 여인은 아침 일찍 일어납니다. 집안 사람들을 먹이고 업무를 분담시키고, 그러나 여인은 단순히 지시만 하지 않죠. 스스로 일하는 모습입니다. 13절 보시면요. 양털과 삼을 구하여 손으로 일하고, 16절 보시면 밭을 살펴보고 사며, 이게 구입하고 하는 거죠. 손으로 번 것을 가지고 포도원을 일구고, 17절 같이 읽을까요? 힘있게 허리를 묶으며 자기의 팔을 강하게 하며, 포도원을 일구고 옷을 만들고 밤늦게까지 여러 가지 일을 솔선하여 감당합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여인은 이렇게 열심히 일하는 중에도 차갑지 않습니다. 냉정한 경영자나 일 중독에 메마른 모습으로 나타나지 않아요. 20절 보시면 그는 곤고한 자에게 손을 펴며 궁핍한 자를 위하여 손을 내밀며, 21절 같이 읽읍시다. 자기 집 사람들은 다 홍색 옷을 입었으므로 눈이 와도 그는 자기 집 사람들을 위하여 염려하지 아니하며, 따뜻하게 입혀준다는 거죠. 요즘 말로 하면 이 카트만두 이렇게 양털 옷을 입혀줬다, 이런 얘기겠죠. 어렵고 힘든 사람에게, 가난한 사람들에게 친절을 베푸는 어질고 착한 성품을 가지고 있는 여인. 어쩌면 그녀가 그렇게 열심히 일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남을 돕기 위해서가 아닐까 생각되기까지 합니다. 여인은 그녀 자신의 아름다운 성품과 근면 성실함 때문에 자녀들의 존경을 받아요. 어머니의 마음을 들여다본 자녀들은 그녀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책망도 달게 받습니다. 남편도 그녀에게 칭찬을 아끼지 않죠. 그러므로 가정이 어떻겠어요? 말할 수 없이 평화로운 모습입니다. 28절에 보시면 그의 자식들은 일어나 감사하며 그의 남편은 칭찬하기를 덕행 있는 여자가 많으나 그대는 모든 여자보다 뛰어나다. 우리는 이런 여인의 입술이 그녀의 말이 얼마나 지혜롭고 덕스러울지 충분히 짐작할 수 있습니다. 26절에 바로 그녀의 말이 나오죠. 입을 열어 지혜를 베풀며 그의 혀로 인애의 법을 말하며, 사람들이 그녀에게 지혜를 묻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녀가 입을 열어 얘기하면 사람들이 귀를 기울여 듣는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오늘 나타난 이 현숙한 여인은 거의 완벽한 사람으로 보입니다. 능력 있고 성실하고 자상하고 친절하고 아름답고. 솔로몬은 왜 우리에게 이렇게 약간 절망감이 들 정도로 이런 완벽한 여인을 보여주는 것일까? 첫째는요, 청년들에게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청년들이요, 나중에 결혼할 때 그리고 사귈 사람을 구할 때 무엇이 더 가치 있는지 알아라. 우리 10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누가 현숙한 여인을 찾아 얻겠느냐? 그의 값은 진주보다 더하니라. 현숙한 여인을 구하라. 눈에 보이는 아름다움만 구하지 마라. 제가 수년 전에 한국에서 어떤 일이 있어서 이제 서울의 거리를 걸어가 본 적이 있습니다. 꽤나 긴 거리를 걷게 되었는데 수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바삐 지나가는 도중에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도시에서 사람들이 서로 관계가 없으면 외모를 보겠구나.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오고 가는 도중에 사람들이 깊은 관계를 맺기는 쉽지 않을 것인데 그때 남는 것은 오직 보이는 것은 외모밖에 없겠구나. 입고 다니는 옷의 브랜드, 걸친 보석들, 차, 모두 사람의 바깥을 꾸미는 것밖에 눈에 보이지 않겠구나. 그래서 도시에서 사람들은 그렇게 많이 너도 나도 외모를 꾸미게 되겠구나. 그런데 고향 오면 어때요? 고향에선 편안하게 다닙니다. 나도 그를 알고 그도 나를 알기 때문에 겉모습으로 나를 포장하지 않아도 그는 나와 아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지금 도시에 살고 있죠. 그러나 우리는 동시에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누가 나를 너무 잘 알아주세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너무 잘 아시기 때문에 그 앞에서 우리가 무엇을 꾸미고 포장하고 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는 또 교회 안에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이 최고의 여인의 외모에 대해서는 거의 언급이 없어요. 다만 그녀가 자신을 잘 가꾸는 사람임을 보여줄 뿐입니다. 22절에 보시면 그는 자기를 위하여 아름다운 이불을 지으며 세마포와 자색 옷을 입는다. 이 대목 말고는 여인의 외모에 대해서 언급한 부분이 없습니다. 자신을 잘 가꾼다. 무엇이 중요한가? 무엇이 중요한가? 오늘 아침 우리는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눈과 마주대하고 있습니다. 투명하게, 솔직하게, 꾸밈없이, 자유롭게 주님을 만나는 하루가 되기를 소원하는 것입니다. 끝으로 솔로몬이 밝힌 그녀의 가장 중요한 덕목. 어쩌면 이 말씀은 우리 잠언 31장 이 말씀은 거꾸로 읽어야 될지도 모르겠어요. <clears throat> 이렇게 쭉 읽어가다가 이 말씀이 나오는데 이 말씀을 읽고 앞에 부분을 다시 보면 아, 그래서 이 현숙한 여인이 이런 모습이겠구나. 우리 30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라. 아멘. 이 말씀이 그 앞에 있는 모든 현숙한 여인의 덕목을 설명해 줍니다. 오늘 아침 우리는 같이 아까 드렸던 찬양을 찬양 드리면서 무엇이 중요한가? 자꾸 이렇게 얘기하니까 영화 제목, 영화 대사가 자꾸 생각이 나려고 하는데 무엇이 중요한가?
이 도시에 살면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정말 중요하게 생각해야 하는 것은 무엇인가? 주님의 강림이 가까운 이때에 우리는 또 무엇을 생각할 것인가? 우리 3절, 4절 같이 찬양합니다. 이 세상이 즐기는 재물로는 내 근심과 고초를 못 면하리. 또 숨질 때 위로를 못 얻으며 저 천국에 갈 길도 못 찾으리. 내 아버지 주시는 생명 양식 다 배불리 먹고서 영생하라. 곧 의심을 버리고 주께 오면 그 한없는 자비를 힘입으리. 아멘. 누가 현숙한 여인을 찾아 얻겠느냐? 그의 값은 진주보다 더하니라. 고운 것도 헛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라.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기도합니다. 하나님, 여기서 말씀하는 현숙한 여인은 다만 여인을 뜻하는 말씀만이 아닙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성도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주님 앞에 설 때 무엇이 중요한지 잘 보게 하시고, 특별히 우리 현숙한 여인처럼 이 여인이 가지고 있는 모든 귀하고 선한 것들을 우리도 닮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심과 동시에 오늘은 좀 특별히 청년들을 위해서 좀 기도하겠습니다. 날이 갈수록 세상은 자꾸 눈에 보이는 것에 집중하라고 아우성을 칩니다. 미디어도 그렇고 주변의 사람들도 그렇고, 하나님은 그러나 변하지 않는 진리로서 우리에게 교훈하십니다. 무엇이 중요한지 잘 보아라. 고운 것도 헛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된데 여호와를 경외하는 이것이 가장 귀하다. 우리 청년들이 젊은 나이에도 이 귀함을 잘 발견할 수 있는 하나님의 큰 복을 얻게 해달라고 우리 청년들을 위하여, 청소년들을 위하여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십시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누가 현숙한 여인을 찾아 얻겠느냐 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현숙한 여인뿐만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 친절하고 하나님 경건한 남자도 이 땅에서 계속 세워지게 하여 주시고, 성령 하나님, 하나님 우리 예배하는 우리가 현숙한 여인을 닮아 경건한 남자들을 닮아 아버지 하나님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